음운체계와 바른 소리라는 단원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음운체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또 그에 따라서 어떻게 발음을 해야 되는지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음운의 개념하고 음운체계를 우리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운체계와 바른 소리 어떤 것이 있는지 볼까요? 교과서 188쪽부터 189쪽 여러분들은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보면은 음운의 개념이라고 잘 나와 있죠, 교과서에. 자, 음운이 뭐냐라는 걸 알기 위해서는 음성과 음운을 우리가 구별을 해줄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보세요. 음운과 음성. 자, 음성을 한번 같이 선생님하고 같이 읽어볼까요? 자, 같이 해봅시다. 사람이 발음기관을 통해 낼 수 있는 소리 중에서 중요한 게 뭐냐? 말을 할 때 사용하는 소리입니다. 사람이 발음기관을 통해 낼 수 있는 소리. 자, 여러분들 어떤 소리 낼 수 있을까요? 바보처럼 소리도 낼 수 있죠. 아, 베베베베 뭐 이렇게 바보처럼 낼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누구를 부를 때, 부모님을 부를 때 아버지, 어머니, 선생님, 또 뭐 계란, 지우개, 연필 이렇게 말을 할 때 사용하는 소리는 아까 아버지, 어머니 뭐 이런 거가 되겠고요. 아베베베 하고 발음기관을 통해서 낼 수 있지만 말을 할 때 사용하는 소리가 아니기 때문에 음성이라고 부를 수는 없죠. 음성은 말을 할 때, 여기 중요합니다. 말을 할 때 사용하는 소리를 음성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그런 음성 중에서 음운은 뭐냐? 자, 같이 읽어볼까요? 어떤 언어에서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 자, 이게 음운이 뭐냐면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 중에서 가장 작은 단위를 음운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음운은 어떤 언어에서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를 음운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음운의 어떤 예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서로 다른 음운이 사용된 예. 자, 여기 보세요. 말, 발, 팔. 자, 다 똑같은데 다른 게 하나가 있죠. 뭐가 다를까요? 바로 첫 소리, 미음, 비읍, 피읍이 다르죠. 미음, 비읍, 피읍. 이렇게 말, 발, 팔에서 소리를 구별해 준 거는 뭘까요? 아리을, 아리을, 아리을은 아니죠. 바로 미음, 비읍, 피읍. 바로 이것이 구별해주는 소리의 작은 단위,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다른 작은 단위. 그래서 요것이 바로 뭐냐면 음운이 되겠습니다. 음운 중에서 요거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자음이라고 부르겠죠. 자, 아까 거랑 비슷한데 이번에는 뭐가 다르죠? 비읍, 리을, 비읍, 리을, 비읍, 리을은 다 똑같아요. 다른 거는 아, 오, 우 요게 다르죠. 바로 요 아, 오, 우는 서로 다른 음운이 되겠습니다. 즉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서로 다른 음운이 되겠죠. 우리 요걸 뭐라고 하느냐? 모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음운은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가장 작은 단위. 자, 그런 음운 체계가 교과서 189쪽서부터 190쪽에 나와 있죠. 아까 얘기했죠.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가장 작은 단위를 음운이라고 하는데 음운은 모음과 자음으로 구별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모음은 뭘 갖다 모음이라고 하는지 보세요. 발음될 때 소리가 막히거나 마찰을 일으키지 않고 홀로 나오는 소리. 아, 어, 오, 뭐 우, 유, 으, 이, 어, 에, 예, 뭐 이런 게 있겠죠. 자, 모음이 있고요. 자음이 있어요. 자음은 그러면 모음은 마찰을 일으키지 않고 홀로 나오는 소리라 그랬어요. 그럼 자음은 반대가 되겠죠. 발음기관의 어디에서인가 소리가 막히거나 마찰을 일으켜 만들어지는 소리. 그래서 자음은 홀로 소리가 나지 못하고 반드시 모음의 앞이나 뒤에 놓여야 하는 거예요. 결국은 모음은 자기 혼자 소리가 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한 글자 한 글자에는 반드시 모음이 몇 개가 있느냐? 한 개씩 존재한다는 거예요. 자음은 있을 수도 있고 한 개가 있을 수도 있고 한 개가 있는 것도 앞 뒤에 다르게 있을 수가 있죠. 또는 앞 뒤에 있는 거 예를 들어 볼까요? 자음이 모음의 앞에 놓인 경우, 자, 모음은 똑같이 아, 죄송합니다. 앞쪽으로 다시 가겠습니다. 모음의 앞에 자음이 놓인 경우를 봅시다. 기역, 니은, 디귿. 이거는 자음이 모음 앞에 있어요. 그럼 모음 뒤에 있는 거. 자, 아, 아, 아 똑같죠? 기역, 니은, 리을이 받침으로 쓰였죠? 모음 뒤에 있습니다. 모음의 앞뒤에 자음이 놓인 경우 두 개씩 있죠? 간에서는 기역, 니은이 쓰였고요. 널에서는 니은, 리을이 쓰였습니다. 결국은 모든 글자의 모음은 자, 가에 하나 있죠. 악에도 하나 있고 간에도 하나 있고 반드시 모든 글자에는 모음이 하나씩 놓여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자, 우리의 자음은 몇 개가 될까요? 자음은 19개가 있고요. 모음은 21개가 있습니다. 요 자음과 모음의 개수는요, 우리가 모음 체계나 자음 체계를 할 때 더 정확하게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거 음운은 뭐냐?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가 음운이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에 모음은 어떤 장애를 받지 않고 홀로 나는 소리고, 자음은 장애를 받고 나는 소리. 모든 글자의 모음은 반드시 한 개이다. 여러분 이름이 세 글자로 되어 있다. 반드시 모음이 몇 개 있습니까? 세 개가 있겠죠. 자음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또 한 개가 있을 수도 있고 또는 두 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이름에 자음이 몇 개, 모음이 몇 개인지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입니다.